이렇게 해서 조마조마 이공이공 공개 오디션을 네, 저희가 이제 하기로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셔서 정말 저희와 함께 오랜 기간 야구를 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팀원이 아니라 가족을 뽑는 거잖아요.
아,
오랫동안 가족처럼 같이 야구하실 분.
그렇게 가족처럼 보냈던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팀을 만드신 거예요?
야, 가족이라고 생각하니까 형 동생이니까 때리고 그러는 거지. 너 모르는 사람이면 못 때려. 신고한다니까.
정어 쓰면 안 되는 거야. 정어 쓰면 안 되는 거야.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대환티비의 성대현.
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멘트 왼발의 서지석입니다. <laughs> 아니요?
어, 맞아요.
아, 맞죠, 맞죠.
누구세요?
네.
네, 조마조마 부감독 맡고 있는 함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성대환티비 특별판, 오늘 조마조마 간담회 에이스 투수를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뽑아볼까 하려고 저희가 지금 나와봐서 회의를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해요.
원년 멤버가 어떻게 됩니까? 대현이 형 원년 멤버예요?
아니요, 저는 그 다음 멤버예요.
아, 그 다음. 대현이 형님은요?
저, 저 원년 멤버.
원년, 원년
원년 멤버.
어, 원년 멤버.
멤버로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부감독님.
몇 년도에 창단하셨죠?
그래.
조마조마 이천삼 년도, 이천삼 년도에
아,
십칠 년, 십칠 년이
창단했어요. 십칠 년
아 진짜
넘었어요.
차.
오래됐어.
십팔 년 차.
당시에는 정말 그 이문세 형님도 계시고, 예, 예.
아, 진짜요?
박상원 형님도.
박상원 형님 주축으로 또 하고, 그럼요.
유준상 형님도 계셨고.
어, 맞아. 준상 형도 있고.
준상이 형도.
전통의 명가죠.
저 뿌리가 가장 깊게 박혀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뿌리 깊은 나무.
지랄하고 자빠졌네.
우승도 많이 하고 연예인 리그에서는 우승도 많이 했는데 그 일반 사회인 야구 팀들이 참여하는 수준 높은 리그에서는 아직도 제대로 우승을 못 해봤어요.
네.
사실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나이가 너무 많아, 팀이. 막내가 마흔 살이야.
제가, 제가 마흔 살인데, 제가 마흔 살인데 거의 막내뻘이에요, 지금.
<laughs> 예.
예.
나도 처음에 들어온다 했을 때, 아, 서지석 감독이 나보다 어린데 서지석 감독이잖아요.
어.
그러면, 아, 아 중간쯤 되겠구나. 와, 왔는데, 어, 볼부터 날아야 돼.
그럼요. 제가 현재 저희 지금 조마조마 인원이 오십 명인데 제가 서열 한 삼십칠 위 정도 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 아야.
<laughs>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문제가 뭐냐? 조마조마가 경기 수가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 거에 비해서 투수가 없어. 투수가 지금 노현태 오십 살, 성대현 마흔여덟 살, 지금 밖에 박광수 오십일 살.
성대현 네. 오십일 살.
투수가 다 반백년이야.
그래서 저희가 진짜 시급한 게 선발 투수나 마무리 투수의 어떤 시급한 문제가 있어요. 저희가 중간 계투 요원도 없어요. 사실은 한 명 정도 우리가 좀 젊은 피로 수혈을 해보자, 요렇게 우리가 토요일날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지각하신 저 박광수 씨, 박광수 씨도 이제 조마조마를 만드신 원년 멤버거든요.
창단 감독님,
예.
창단
창단
창단, 창단 감,
멤버예요.
네.
감독님이시자 현재 또 고문으로 계시죠.
네.
조마조마.
창단 감독.
창단 감독이자 지금은 진짜 고문이에요, 저 형. 원년 멤버의 초창기 감독 박광수 씨 지각하셨습니다. 지금 오셨습니다. 네, 인사하셨습니다.
아, 저는 만화가 박광수고요. 그 전에 사실 재미삼아에서 반 정도 나와서 새로 만든 게 조마조마입니다.
재미삼아에서 조마조마로는 그 분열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네네. 제가 안기옥 씨랑 싸워서.
네. <laughs> 그리고 또 조마조마에서 분열이 돼서 또 컬투 치킨이 생겼는데 그것도 박광수 씨와 <laughs> 분열해서 <laughs> 싸워서, 어떻게 보면 이 리그가 만들어진 것도 어떻게 보면 박광수 씨가 또 크게 한몫한 거예요.
그럴 수 있어.
팀이 여러 개로 쪼개지다 보니까 이 연예인 팀이 많이 늘어나서 우리가 지금 연예인 리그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광수형이 사이좋게 다 같이 한 팀에서 계속 머물렀으면 이렇게 많은 팀이 생길 수가 없네요.
못하지. 그러면 그럼요.
연예인 야구의 붐은 박광수다.
박광수다. 박광수 씨가 연예인 야구팀 네 팀을 만들었습니다. 와. 아, 근데 우리가 진짜 형, 솔직히 우리 조마조마가 연예인 팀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코 다치는 팀들이 많아요.
조마조마가 연예인 리그 우승도 많이 했지만 저희는 또 조마조마는 또 그 전국 대회에도 출전을 경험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쉽게 아까 뭐 우승은 못했지만 그래도 전국 대회 사 강까지는 항상 거의 가는 또 그런 강팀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한 가지 약점이 투수, 투수 보완.
맞아. 맞아요.
네, 투수 보완.
그러면 감독이 원하는 어떤, 어떤 유형의 투수 뭐 이런 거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어, 선발 중간 계투까지 한 두 명 정도는 뽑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요.
오케이, 두 명.
그래서 저보다는 어렸으면 좋겠어요.
나이대는? 아,
최소, 예, 암만 많아도 삼십 대 중반까지.
그치, 어려야 돼요. 중반이.
예, 삼십 대 중반.
어,
그러니까 이십 대 중반쯤 친구를 뽑아서 삼십 대 중반까지 쓰고 우리가 버리는.
이십, 예.
그러니까 나는 우리 팀을 친정팀이라고 생각하고 열,
아, 일순위 팀.
그래, 맞아요.
어, 열정을 가지고 정말 가족처럼 함께할 그런 투수면 나는 누구든지 환영해.
일 순위 팀.
그리고 인성.
우리 팀에 인성이라고 또 있거든. 그 정도 인성만 좀 넘었으면 난 다 오케이야.
아, 진짜예요?
어, 그 새끼 완전 인성은 어떻게 판단하실 거예요? 어,
아, 저는 좀, 좀 약간 대화 좀 해보고, 이 야구에 대하는 자세, 우리가 뭐 공개 오디션이라고 하지만 그 오디션에 임하는 자세, 각오 이런 걸 좀 보면은 그래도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어. 그러면 첫 번째 단계로는 피칭하기 전에 감독님과의 대화하는 시간을 <laughs> 먼저 갖고 그게 합격이 되면 피칭으로 가는 거예요?
네. 어, 아니 일단 합격자 후보들을 따로 미팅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오케이. 그러면 광수 형은 어떤 거 위주로 뽑을 거야?
저는 인성.
뽑을 거야?
형도 인정? 그럼 형이랑 똑같은 성격의 소유자가 나타났어.
탈락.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미 우리 팀은 빠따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막 실력을 막 어마어마한 사람을 바라지 않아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 들어요.
맞아. 우린 솔직히 장동건 형 같은 형이 들어오면 돼. 그 형은 던지기만 하거든.
근데 한 이 회밖에 못 던진다는 소문이 있던데.
형, 이 회면 어때? 장동건인데.
근데 어떤 사람이 오든지 간에 팀의 분위기나 팀워크를 어, 해치는 사람은 저는 반대고,
근데 어제 두 분도 저희 조마조마 보니까 원하는
그건 맞아요.
저는 사실 컨트롤을 볼 겁니다.
컨트롤 좋은 투수.
본인의 가장 약점.
그렇죠. 나를 보, 나를
본인이 없는 걸 찾는.
나한테 없는 거.
보완할 수 있는 <laughs> 나한테 없는 거 가지고 있는 사람. 넌, 넌 뭐야?
아니 근데 진짜 저도 최근에 들어와서 나는 조마조마라는 팀을 계속 보면 뭐냐면 진짜 야구를 정말 사랑해야 돼요.
넌 구속?
이 팀은요. 왜냐면 일주일에 일 점 오 경기를 소화하고 그리고 형들도 너무 잘 챙겨주고 뭐 다 너무 분위기도 좋은데 야구에 대한 열정 없이 출석이 되지 않으면 나 일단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야. 그러니까 다 자기한테 부족한 거를 보게 되는구나, 뽑을 때.
그런 것도 있는 거야.
그리고 저희 조마조마 야구팀은요, 매년 해외로 전지훈련을 갑니다. 정말 진짜 가족처럼 그런 여행을 하기 때문에.
가족이 오면 팀에서 약간 할인을 해주잖아요.
예,
네, 가족 할인도 되고.
가족 할인을 해주고, 그러니까 야구를 하면서 가족들한테 조금 점수 잃었던 것을 그때 전지훈련 때 좀 이제 점수를 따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요.
되죠. 음. 네.
아, 좋다.
야구뿐만 아니라 자유여행 할 수 있는 시간도 주어지니까요.
아, 일반인도 어쨌든 해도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참가를.
아, 일반인 지금 뽑는
지금
아,
거예요.
일반인, 일반인 참가자를 뽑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래도 연예인 팀인데 조마조마라는 게 어, 너무 일반인들도 그냥 가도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아, 당연하죠. 그리고 사실 저희는 뭐 누구, 뭐 연예인, 뭐 비연예인 할 거 없이 누구나 다 일 년에 한 번씩 회비를 내요. 동등하게. 하지만 요번에 공개 오디션에서 뽑히시는 분들에겐
그래서 형 말 잘해.
성대환 티비에서 회비를 지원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형이 지금 내가 생각해, 내가 지금 말하는 순간 내가 생각한 것도 형 말 잘해요 지금
와!
그죠? 아니,
이런 거는
나, 나 말 안 했는데?
왜냐면
진짜.
자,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이제 시간과 날짜, 장소 감독님께서 공지를 좀 해주세요.
팔월 구일, 네, 일요일
구일, 일요일
팔월 구일 일요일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좋아.
한 시부터 여섯
다섯 시간.
다섯
시.
예.
한 시부터 여섯 시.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어, 예, 좋아요.
월요일 날 출근도 해야 되니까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좋아요.
네. 여섯 시까지 오셔서 오시는 순서 선착순으로, 예, 선착순으로 이렇게 좀 테스트를, 네, 오디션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장소는 어디서 하나요?
어, 신월리 백오 번지 훈스 아카데미 클럽, 네, 자막으로
네. 밑에 보이시는 일, 이. 네.
여기가 조마조마가 연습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조마조마 전용 연습장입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공개 오디션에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셔서 저희 아, 준비물은 이제 본인
오실 때 뭐 준비물 없나요? 뭐 주민등록등본이나 통장 잔고증명 이런 거.
잔고는 제가 확인해야 되겠죠. 혹시라도 와서 또 이제 대출 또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 대출 안 되고요.
저는 신분증은 좀 지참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 맞아요.
네, 신분증은 가져와야죠.
왜냐면, 예, 나이를, 예, 본인
본인이, 본인인지 아닌지.
네, 신분증은 갖고 와야죠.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저희만 살짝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지참하실 거는 이제 신분증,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만 가져오시면 되고요.
개인 글러브? 개인 글러브.
개인 글러브 어, 있으면 좋고요.
네, 뭐 글러브 다 준비돼 있으니까 저희도 포수도 준비돼 있고 다 돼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해서 조마조마 이공이공 공개 오디션을 네, 저희가 이제 하기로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셔서 정말 저희와 함께 오랜 기간 야구를 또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팀원이 아니라 가족을 뽑는 거잖아요.
아,
오랫동안 가족처럼 같이 야구하실 분.
그렇게 가족처럼 보냈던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팀을 만드신 거예요?
야, 가족이라고 생각하니까 형 동생이니까 때리고 그러는 거지. 너 모르는 사람이면 못 때려. 신고한다니까.
정없으면 안 되는 거야. 정없으면 안 되는 거야. 임창용 이런 선수가 오면 연예인 리그에서 못 던지나?
연예인, 아니 임창용 정도면
연예인 리그는 연예인 아니면 못 던져요.
유명하잖아요.
연예인 아니야?
방송에.
이야, 야구인이야.
야, 우리 대만 갈 때 일본 그 프로야구 선수인데 방송 한 번 나왔는데 연예인으로 해가지고 온 거야.
김병현 몇 살이야?
아, 이게, 이게 기본적으로 셀럽이 유명해.
마흔둘.
유명해. 응.
안지마.
선동열
선동열 완전 되지.
선동열 완전 되지.
괜찮아. 선동열 감독님 오시면 저희가 일단 테스트를 통해서
선, 근데 선동이,
근데 백이십, 백이십 못 던지실 것 같은데?
뽑을지 말지. 아니, 던지지.
아, 선동열.
지금 거의 육십 대시지 않나?
같이 하고, 아니야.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그냥 일반 투수가 없어서 뽑는다는 것보다 팀을 이끌어갈 어느 정도의 에이스를 뽑는 미래니까 좀 어느 정도의
그죠, 조마조마해. 그죠, 그죠, 그죠. 조마조마해.
조마조마의 미래를, 미래를 뽑는 거지.
실력은
짊어지고 갈 투수를. 그러니까 나풀은 이렇게 뽑을까 안 뽑을까? 선동열 감독님 오시면 어떻게 해? 너 인성 테스트 통과하면은 다 봐?
어, 나, 나풀 저는 괜찮아요.
근데 선동열 감독님 인성이 어떠시죠?
인성은 일단 얘가 판단해야지. 얘기를 나눠보고.
제가요?
어. 네가 인성 보고 뽑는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인성이 네가 대화 나눠보고 별로면 그냥 돌아가시라고 해야 되잖아.
네, 네.
알았어.
손, 선동열 감독님 오시면은 제가, 제가 맡을게요.
알았어.
중고등학생 와갖고 막 백이십 던지면 어떡할 거예요?
아, 이거 저 이거 하나 걸었으면 좋겠어요. 군대는 갔다 와.
군대 갔다 와야 돼.
오시면
아, 군대 갔다 와야
그건 그거는 맞아.
군대는 갔다 와야 돼요.
그러니까 안 갔다 왔어도 필.
어, 군필자.
네, 군필자.
군필, 군필.
우리 한 명 보낸 적 있잖아요.
우리가 뭐 군대만 보냈어요? 빵도 보냈잖아.
그러니까 결,
<laughs> 미안하다.
결혼을 한 사람이나 뭐 안 한 사람이나 상관없고 그거는.
상관없죠.
네, 그거는 뭐
그건 뭐 그거는 뭐 상관.
야, 그건 당연히 상관없지.
아, 왜냐면 그 뭐 결혼.
너 결혼 몇 번 한 사람까지 돼.
아니 아니 내가 아는 팀은
결혼 세 번까지 돼요?
세 번 팀이 내
아니.
성별 상관없죠?
아,
마음에 가고.
어, 여자분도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분이 들어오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응, 여자분.
여자분이 오시면 한 백 킬로그램 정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엄청 괜찮죠.
뭐 국가대표 아닌가요? 백 킬로그램면?
국가대표죠.
네, 여자분은 팔십 킬로그램 이상만 던져도 엄청 잘 던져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꼭 소망하는 게 하나, 외국인 선수가
외국인 선수?
어?
흑인을 드리고 싶은데, 흑인을. 건장한 흑인 되게 멋있으니까
그래요.
뭐 드려요. 예.
드려요. 집에도 드려요. 집에.
지원해 주십시오.
<laughs> 집에도 형 그렇게 멋있으면 집에도 들여놔요. <laughs> 아니 뭐 야구팀에만 드려. 집에도 좀 들여놓고 그러지. 아니 어머니 병원에서 좀 들여놓고.
가족은 건드리지 마.
형 우리 가족이라며. 왜 우리는 건드리고 그건 못 건드리게 해.